봅니다. 어, 지금 구백오십사 번을 할 건데 유형 이십사거든요. 자, 이거는 약간 정해져 있는 유형이라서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이 극복을 좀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풀어서 그냥 기계적으로 좀 풀어야 돼. 사실은 이것보다 더 이제 그 삼각함수 모양이 조금 더 복잡해지면 풀기 힘든데 구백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뭐 이 정도까지는 괜찮다. 네, 별로 이렇게 난감한 형태는 아니고 뭐 오십육 이런 거는 조금 더 사인 코사인 다 같이 그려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일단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부터 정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제일고 시험 문제는 이거보다 더 어렵게 나와요. 가장 기본기야, 기본 연습. 알겠지? 자, 기본 연습이다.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그렇죠. 자, 구백오십이 같이 쭉쭉 해볼게요. 사인의 파이 x가 얼마다? 사분의 일 엑스다. 그럼 이걸 연립 방정식 형태로 그 건어 이걸 봐야 돼. 그러니까 사인 파이 x 그래프하고 사분의 일 엑스 그래프. 사인 파이 x 그래프 주기가 얼마야? 이죠. 아니지, 이지, 이. 파이로 나눠야 되니까. 이 파이를 파이로 나누면 이고. 자, 이거 사분의 일 엑스 그래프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사분의 일. 됐지? 근데 사인 파이 x의 최대는 얼마야? 최소는 얼마죠? 야, 그럼 얘가 만약에 그 최대값을 지나면 어찌 보면 이거의 천정을 뚫고 지나간 거잖아. 그럼 더 이상 이 녀석이랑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야 돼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얘가 언제 최대를 지나는지만 보시면 돼요. 알겠지? 자, 그래서 그리고 그릴 때 이거는 원점 지나면서 이렇게 원점 대칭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왼쪽 부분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쓰셔야 돼서, 오케이. 어떻게 그리냐 하면 이렇게 그리지 말고, 알겠지? 이쪽부터 이렇게 그리시라고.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그리잖아. 맞지? 이렇게 그리잖아. 맞지? 돼. 오케이. 교점을 좀 찾을 거기 때문에 좀 촘촘하게 그려. 자, 간다. 이렇게 됐지? 돼. 그럼 이쪽을 그려주셔야지만 됩니다. 되겠어? 그럼 어떻게 그리면 되겠어? 이렇게 하면 또 힘들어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아니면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지? 됐니? 하시고 여기가 얼마야? 이죠. 또 그려.
저 여기 얼마죠? 사 되겠죠? 자, 그럼 요 높이가 얼마? 요, 요 라인이 얼마? 요 라인이 일이잖아. 야, 그러면 얘가 언제 일을 지나? 사일 때 일을 지나지. 자, 봐봐. 사일 때 일을 지나니까 사일 때 여기를 지나, 얘가 지금. 그럼 봐봐. 요렇게 가겠죠. 그럼 여기서, 여기서, 요쪽에서는 더 이상 이제 뭐다? 요걸 넘어가면 더 이상 맞나, 맞나? 안 맞나? 그럼 이게 하나, 둘, 셋. 맞지? 가고. 자, 근데 사인이 뭐야? 사인이 원점 대칭이잖아. 원점 대칭이잖아. 얘도 지금 뭐야? 사분의 일 엑스도 원점 대칭이잖아. 어쨌든 잘 봐봐. 물론 이거 그래서 가면 되는데 귀찮은 애들은 잘 봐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곱하기 하셔도 되고 잘 봐봐. 그게 좀 헷갈린 애들은 어 여기 지금 요렇게 약간 내려왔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사일 거니까 요렇게 약간 내려왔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 요쪽 부분이 물론 이렇게 해서 그려도 되는데 이렇게 갈 거잖아, 맞지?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사잖아. 그러면 여기가 얼마? 요때 요 점을 지나겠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을 지날 거잖아. 그럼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될 거라고. 돼? 요쪽 그리는 게 그리지 않아도 여기를 영이라고 보고 그냥 이렇게 쭉 하면 알겠어? 하나, 둘, 세 개가 교점이 더 생긴다는 사실을 예상할 수도 있죠. 헷갈린 애들은 다 그리고 좀 하다 보면 이게 요령이 좀 생기거든요. 알겠어? 오케이. 아무튼 그럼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셔도 되고 둘 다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또 와봐. 그 대칭성을 사인도 원점 대칭, 사분의 일도 원점 대칭이니까 여기 세 개 생겼으면 여기도 반드시 몇 개 생긴다? 세 개 생긴다. 그럼 가운데 한 개 있으니까 총 몇 개다? 일곱 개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알겠지? 구백오십삼. 똑같은 원리로 함수는 똑같잖아. 함수, 함수 똑같잖아. 함수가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맞지? 자, 똑같은데 여기 얼마? 이. 여기 얼마? 사. 여기 얼마? 육. 맞죠? 자, 그럼 십분의 삼 엑스잖아. 얘가 뭘 지나는 걸 판단해야 돼? 그 언제 일이 되냐고. x가 얼마일 때? 삼분의 십일 대 일이잖아. 맞지? 그럼 삼분의 십은 다 어디야? 여기가 현재 삼이잖아.
삼이랑 사.
그렇죠. 여기가 어딘가에 요 일을 지나게 되겠죠.
승민아 돼? 그럼 되니? 꺼! 그럼 이쪽에 더 이상 맞나 맞나? 안 맞나? 몇 개? 하나, 둘, 셋. 맞지? 이쪽에 몇 개? 하나, 둘, 셋. 총 몇 개? 일곱 개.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감을 파악을 하면 금방 합니다. 금방. 자, 코사인 x의 팔분의 일. 코사인 x의 팔분의 일. 코사인 x는 이렇게, 이렇게, 맞지? 맞니? 네. y축 대칭. 얘는 좀 상황이 좀 다릅니다. y축 대칭이라서. 이렇게, 맞지? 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가겠죠? 네. 됐나? 자, 이거는 지금 코사인 x는 팔분의 일엑스다. 맞지? 자, 코사인 x는 주기가 얼마야? 이 파이입니다. 이 파이는 대충 값이 얼마야? 아니야, 제발 그렇게 하면 안 돼. 많이 했잖아. 이 파이는 대충 값이 얼마야? 아, 그래, 육 점 얼마가 나와야지. 구동구동 했잖아. 내가 분명히 사분의 파이랑 일은, 일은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다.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일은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다.
파이가 이제 삼 점 일사니까.
삼 점 일사니까 일은 동경에서 네가 그때 질문했던 내용이잖아. 여기가 사분의 파이인데 일은 어디 있다? 저기가 어디냐고 <laughs> 미친놈아. 일은
이분의 파이가 일 점 칠이니까.
이분의 파이가 일 점, 뭐 그 정도 되니까 일 점 오보다 좀 크죠? 네, 일 점 오, 일 점 오. <laughs> 그게 얼마냐고, 어디냐고. 사분의 파이보다 커, 작아? 일이 크겠지. 요 사이에 있다 했잖아, 내가 분명히. 알겠어? 그러면 왜? 여기 이 파이니까 얘가 언제 일을 지나? 팔일 때 일을 지나니까 어디가 팔인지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맞잖아. 이 파이는 삼 점 일사에다가 뭐 곱한 거다? 이 곱한 거라고. 육 점 얼마라고. 여기 아니고 여기가 뭐냐? 파이. 여기 얼마야? 여기가 삼 파이잖아. 삼 파이 하면 얼마야? 이거 구 점 얼마지? 맞아? 그럼 여기가 팔 점 얼마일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럼 이렇게 지나갈 거라고. 돼? 그럼 봐봐. 이게 순서대로 와서 어디까지야? 이쯤일 거 아니야, 지금 상황이. 맞니? 마이너스 이 파이, 마이너스 삼 파이니까 여기잖아. 이렇게, 이렇게 지나갈 거라고. 그럼 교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되겠죠. 알겠어? 이거는 코사인은 y축 대칭이고 얘는 원점 대칭이라서 대칭적으로 점이 생기지는 않아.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그려보셔야 돼요. 자, 실망스럽진 않아요. 자, 이렇게 화이팅. <laughs> 자, 그런 식으로 어, 해 나가시면 되는 거죠. 자, 이 정도는 뭐 간단하지 이제. 자, 그럼 이제 구백오십오, 구백오십오는 너무 쉽죠. 구백오십오 삼 파이분의 x라고 해서 뭔가 헷갈리는 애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 얘는 기울기가 얼마야? 삼 파이분의 일인 원점 지나 직선인 거고, 얘는 언제 일을 지나? 삼 파이일 때 일을 지나잖아. 얘는 더 쉽죠. 자, sin x 된다고요. sin x를 그려. 맞지? 그러면 얘가 얼마야? 여기가 이 파이고 여기가 삼 파이지. 맞지? 맞니? 그 요점, 요점일 때 어떻게 한다? 얘는 일이 되는 거잖아. 삼 파이분의 x는. 그럼 어떻게 돼? 이제 금방이지. 이렇게 지나가겠지. 몇 개 맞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운데 한 개. 맞지? 왜냐면 둘 다 얘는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맞니? 어, 그런데 아, 어, 맞네. 마이너스 삼 파이, 삼 파이. 범위가 나는 어, 더 있나 했는데 그렇지는 않죠. 어, 맞아요. 몇 개? 딱 일곱 개겠죠. 됐니? 다시 정리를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본 유형을 일단 다 했습니다.